오늘의 술은
진로. 꼰대 그냥 가득 깔아주게.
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어때?
괜찮아?
마시고 싶어. 맛있어? 좋아? 회 되게, 이거 회 맞아?
그건 뭐야?
너무 큰 거 아니야? 회 너무 먹고 싶었어.
두껍다.
광어. 우럭이었나? 맛있다. 이건 버터에 구운 새우야. 와우. 짠. 아, 좋다. 그지?
응.
우리 집 구할 때 생각난다. <laughs> 왜? 이렇게 집에 있으니까.
그거 기억나?
뭐?
내 초반에 결혼 얘기할 때 맨날 물어봤잖아.
응.
방 한 칸짜리도 괜찮냐? 오피스텔도 괜찮냐? 맨날 물어봤었잖아.
맞아. 집이 좀 비싸야지.
그리고 만약 원하지 않는데 결혼했다가 이 정도밖에 못 살면은 파혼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더라고.
아, 그래?
당연하지.
그럴 수 있겠다.
그래서 내가 계속 물어본 거야.
내가 도망갈까봐?
오피스텔도 괜찮니? 아, 싫다 그러면 결혼 안 하려고.
잘 못 들었어요.
아이, 저 카카오.
싫다고 그러면 난 결혼 안 하려고 했지.
음.
아,
그래요?
맞아. <laughs>
음.
왜냐면은 그러다가 이제
겨우 했다, 진짜.
물론 나도 사실 원룸이나 오피스텔에서 살고 싶은 생각은 없었지. 하지만 최악의 경우도 생각해야 됐기 때문에 물어봤던 거고.
이렇게 비쌀 줄 몰랐어. 알고는 있었지만 뭔가 체감으로 느끼니까 더 이렇게 딱 했던 것 같아. 이렇게 내가 살 집이었나?
그러니까 처음에 나 10평대 아파트 알아봤잖아.
응.
거기도 1억 8천. 그러다가 이제 큰 좌절에 빠져다가 LH를 알게 됐지.
음.
그래서 맨날 어플 깔아가지고 맨날 팠잖아. 어플 이거 봤지. 이 두 개를 깔아서 그래서 먼저 파랑색의 LH 청약 공고를 누르면은 이렇게 뜬다고. 그래서 이거를 매일 보면서
어딜 갈까?
내가 어디 갈 거가 아니라 내가 쓸 수 있는 곳은 있을까 하고 맨날 봤지.
아니네. 맞아.
내가 쓸 수 있는 곳을 봤지. 예를 들어서 여기다 김천 삼락 행복주택이 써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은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다. 이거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맞지?
어, 마요네즈 갖다 줄까?
응.
거의 마요네즈 사람 아니야?
살찌면 원래 마요네즈가 제일 맛있어. 마요네즈 찍은 새우.
맛있어? 어때, 어때?
응?
괜찮아?
잘 모르겠다.
실패네. 내가 한번 먹어보지.
음. 맛있는데?
맛이 괜찮아?
응.
회를 마요네즈 찍으면?
아,
아무튼 그래서 처음에 행복주택이 떠가지고 그때 결혼도 하기 전이었지.
음.
아니, 결혼도 하기 전이 당연한 거고 부모님께 허락도 받기 전이었지.
허락도 받기 전.
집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 빨리, 물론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써봐야
음.
어쨌든 경험도 되고
맞아.
청약도 들어있었고 내가 이 지역에도 오래 살았었고
맞아.
갖고 있는 집도 없었고 내 재산도 많지 않아 별로 없었고 월급도
음. 적었고.
기준에 부합했고
<laughs> 왜 적었고는 싫어?
적었지. 행복주택은 지하철역에 가깝고
음.
대신 집이 조금 좁았지.
맞아, 좀 작았어. 방 하나.
근데 그게 새 집이었기 때문에.
36평이지.
그치. 보증금이 3천 얼마에 월세가 50 얼마였나? 그랬고 최대로 하면은 보증금 6천 얼마에, 아 9천 얼마였다 이거는.
응.
보증금 9천 얼마에
월 한 13만 원?
월 임대료가 13만 원이었다 그랬지. 맞아. 그게 어디였어?
맞아. 거기 조금 더 비쌌어.
그 좀 있다가 국민임대가 또 떴지.
응.
국민임대는 이제 지하철역이랑은 가깝진 않았지만 그래도 가까운 편이지.
그래, 이 정도면 가까운 편이야.
그리고 방 2개, 화장실 하나, 거실 있고 주방 있고 대신 베란다가 3개라서 되게 구조가 좋다.
화장실 하나. 응. 맞아. 이거는 지금 집이잖아.
그래가지고 구조가 되게 좋다. 안 되더라도 써보자. 국민임대는 예비자를 뽑는 거였기 때문에
맞아, 맞아.
쓰면은 아니야.
무조건 들어가는 거였어. 아니지, 예비자가 빠지면은
아니야. 예비자에서 예비자도 못 들어가는 사람이 있었어. 예비자 자체가 탈락이 있었다니까?
아니야. 아, 그건 근데 예비자만 되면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그럼 예비자가 됐어야지.
그래. <laughs> 맞아. <laughs> 왜?
내가 3개월 뒤에 썼나? 행복주택 쓰고 맞지? 여기 국민임대는 보증금 이게 이제 지역마다 그 아파트 근처 이런 거마다 다 다른 것 같더라고.
주변 시세에 어쨌든 맞게 하겠지.
그건 어플 들어가서 공고문에 보면은 자세히 나와 있어.
그치.
아마 행복주택은 인터넷으로 신청했던 것 같고, 맞지? 인터넷으로 신청을 했고 인터넷밖에 신청이 안 됐어, 행복주택은. 그리고 국민임대는 직접 가서 밖에 신청이 안 됐어.
그러니까 무조건 휴가 쓰고 가야 되는 거였잖아.
맞아. 근데 서류 제출하러 갔을 때 처음 써보니까 어렵잖아. 그래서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좀 사람들이 생각보다 헷갈려 하더라고.
그거 당연하지, 처음인데.
그 앞에 나 말고 거기서 이제 해주는 사람이.
아, 직원이?
난 잘 몰랐으니까 직원한테 물어보잖아. 근데 직원이 알려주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더라고. 근데 내가 이해하는 부분이랑 조금 달랐던 거여서 아, 이렇게 된다고? 가족 중에 집이 있으면 쓰면 안 된다고? 쓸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한 거야. 근데 그러면은 나는 쓸 수가 없는데 이렇게 막 했다? 생각을 했다가 다시 한 번만 알아봐 달라 그랬어. 그랬더니 이제 담당자한테 물어보겠다고 하더라고. 담당자 분이 다시 말씀해 주신 게 거기 그 집에 살 사람들만 집이 없으면 된다. 예비 신혼부부니까 라고 얘기를 해줘가지고 쓸 수 있게 되었지.
음,
근데 그러고 국민임대는 애초에 현장에 가서 써야 됐기 때문에 현장에 가서 접수를 하는데
아, 대박이었지.
거기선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의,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의 재산이 있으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해서 난 이미 행복주택에서 이제 경험이 있었잖아. 그래서 아니다. 이 집 새로 그 들어가는 집에 살 사람들만 없으면 된다.
음,
그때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다, 담당자분께 한번 여쭤봐 달라. 처음에 이렇게 좋게 얘기했지. 그랬더니 아, 그럼 잠시만 기다려달라. 담당자분께 한번 얘기해보고 오겠다 라고 말하고 왔는데 제가 말씀드린 게 맞다. 담당자분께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게 맞다고 하더라 라고 얘기하는 거야. 거기서 조금
화가 났어.
짜증이 났지. 에이, 아니다. 그러면 이거 쓸 수 있는 사람 진짜 없다.
내가 알기론 새로 살 사람들이 그 집에 살 사람들이 집이 없고 재산이 없고 그러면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다. 그랬더니 담당 직원을 데리고 오더라고. 담당 직원이 나한테 딱 이걸 딱 거기에 이제 명시되어 있는 걸 보여주면서 이렇게 딱 이걸 읽어주는 거야.
응.
근데 누가 봐도 그렇게 읽으면은 내 말이 맞아. 그래서 내가 그래요, 이렇게 되면은 제 말이 맞잖아요. 그랬더니 담당자분이 당황을 하더니 다시 한번 자세히 알아보고 오겠다고 하고 딱 갔다 오는 거야. 그때 내가 완전 화가 나 있었지.
뭐야?
왜냐면 담당자는 담당자였으니까.
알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제 오더니 아, 내 말이 맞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그날 몇 명 그렇게 보냈던 거 아니야? 오빠의 말이 맞다고?
그래서 거기서 솔직히 난 많이 화가 났어. 왜냐면은 나야 이제 알고 있었었고 경험 있으니까 이렇게 말해서 했지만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그쪽에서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난 못 쓰나 보다 이러면서 포기하고 갔을 거야. 그러면은 우려했을 수도 있고 그랬으면은 아예 이 기회를 박탈당하는 건데 내 쓸 수 있는 상황인데도 거기서 너무 화가 났는데 어쨌든 난 썼으니까.
그게 우리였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laughs> 왜냐면 언성 높으면 사실 안 좋잖아. 나보다 이제 직원분들도 나보다 이제 나이도 연세들도 많아졌고
그렇지. 나이도 많고 괜히 우리 거 누락시키고 이러면 어떡해.
솔직히 그런 것도 있었고 네가 나한테 뭐라 해? 막 이러면서
어, 그러면 어떡해. 잘 참았네.
11월 29일 날 이사했어.
맞아, 맞아.
가전이랑 가구 다 들어오고 그리고 12월 달부터 내가 들어와 혼자 살았지.
오빠가 먼저 와서 살았잖아.
그리고 우리가 결혼을 하고 그리고 함께 살았지.
그랬지.
<laughs> 아, 콧물 나왔어. 사람이란 게 욕심이 생겨서 지금도 나는 매일 어플을 보고 있지. 조금 더 넓은 집에 이 근처에 있나.
이사 가고 싶어서. 지금은 로또 되게 해주세요.
<laughs>
<laughs> 이러고 있잖아. 한 방에 좋은 집으로 이사 가게.
맞아.
사람의 욕심이란. 막잔이겠는데? 에휴.
마지막으로 짠!
짠. 짠.
행복한 우리 집. <laughs> 끝.